이런 데서 파밍을 하면서 어, 보는 거죠 이제. 뭘, 뭘 사십 등 본다고? <laughs> 어, 너무 띄엄띄엄 보시네요 선생님. 나 top ten 봅니다. 이 악물고 top ten 합니다. 꼼짝마님. 와, 씨, 너도 허접이구나. 와, 내가 이걸 못 이기네. 어, 나 왜 이걸 못 이기죠? 템은 어느 정도만 먹고 오토바이 타고 짤까봐. 오씨. 와, 씨, 미친. 와, 암살자인 줄 알았다. 와. 와우! 멍청한 녀석. 나한테 지다니, 이 멍청한 녀석. 너도 허접이구나. 멍청한 녀석. 와, 총소리 여기저기 다 나는데 플스 배그다 보니까 애들이 다 어, 샷발이 개, 개 오죠. 개 못 쏴. 내가 뛰면 나 절대 못 맞춰. 이거 봐. 이런, 이런 애들도 이, 엄청 많단 말이야. 어. 이런 애들 엄청 많아요. 이런 애들 엄청 많으니까 안전하게 템 파밍해, 여기서. 또 있자, 또 와, 또 와, 또 와. 아, 시체구나. 아, 씨. 시체 굴러가는 소리 듣고 지릴 뻔했죠, 지금. 어, 지금도 앉기 눌렀는데 점프가 나간 거야. 사실은 점프를 누른 거지. 멍청한 녀석. 근데 먹을게요. 그 전방에 집 근처에 한 명 왔다 갔다 거리는 거 보이시죠? 느낌 왔습니다, 지금. 텐션 올라오고 있어요. 모바일 배그 때 텐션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약물 계속, 계속 빨아먹으면서 이동해야 돼요. 앞에 있죠? 아, 미쳤다. 저기, 저기 나무 뒤에도 있어요. 지렸죠, 지금? 이겨야 돼. 이거 제가 이겨야 돼요. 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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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야 제가 살 수 있어요. 와, 지렸다, 지금. 와, 어, 뭐야?